인재영입 일 호는 전희경 자유경제원 사무총장입니다.
입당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의가 기본 원칙도
정체성을 수호하는 데 강력하게 투쟁해왔던 분입니다.
생각이 다르면 적폐로 우리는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의 보수우파의 가치를 지켜나가는 데 있어 막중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시를 하거나
정말 맛있습니다. 제육볶음하고 겉절이 이거 나오는 날 제가 꼭 갑니다.
얘기가 있나요? 아, 그래요?
평소에 굉장히 좀 털털한 편입니다. 웬만하면은 이렇게 흥분 같은 거를 잘 안 하고
말씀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로또 당첨 사실을 잘 숨기고 정치를 계속하겠습니다.
그 로또 수령을 하셔 직접 하셔야 되는데 어, 발각되지 않을까요?
아, 인형 탈 이런 거 안 됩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희경입니다. <laughs> 싸우기 위해서 싸운 적은 없고 싸워야만 하기 때문에 싸운 시간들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 반드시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위해서 토론하고 또 토론하고 주장하고 관철시키고 이런 과정들이 국민을 대신하는 정치인의 본분이라고 생각해서 이미지 타격은 좀 입은 측면도 있지만
뭐가 그렇지가 않습니까? 팔십입니다.
후회 없는 시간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치인을 꿈꾼 적은 없었던 것 같고요. 제가 일했던 것들도 다 세상에 목소리를 내는 조직과 단체, 기관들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정치권으로 오게 됐죠. 저는 많은 정치인들이 국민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그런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제일 중요한 게 국민의 생명, 안전 이런 것들을 지켜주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보호해야 한다라는 그 마음 때문에 국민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유, 기업의 자유 이런 것들을 너무나 쉽게 억압하고 누르고 자기가 생각하는 틀 안에 가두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정치권에서 자기가 생각하는 게 정답, 그래서 사람들을 이렇게 해주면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맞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저는 그런 정치는 올바른 정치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도 개개인의 자유, 그 속에서의 발전 가능성을 키워주고 그것들이 모여서 사회 전체의 발전이 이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 정치의 가장 큰 덕목은 바로 개인의 자유를 신장시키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니, 나이도 그렇게 많은 정치인이 아닌데 왜 색깔론을 얘기하느냐. 그게 이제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자꾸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렇게 얘기하고 이 정부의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비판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대한민국하고 북한하고 뭐 때문에 지금과 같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벌어졌는가? 우리 같은 민족이잖아요. 그런데 도대체 왜 달라졌지? 무엇 때문에? 저는 그게 북한과 우리가 갈라질 때 그 갈라진 이유가 됐던 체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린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통제 계획주의 경제를 했기 때문에 달라진 거거든요. 우리의 기적과 저들의 쇠락을 설명하는 이 가장 중요한 얘기를 뒤로 감추고 하지 말아야 될까요? 우리 아이들의 교과서에서도 지우고 더 이상 올드한 얘기다라고 쏙 빼버려야 될까요? 우리의 간발의 정말 기적적인 선택, 이런 것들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저는 주저할 필요도 없고 용감해져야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다. 그렇다 그러면 저는 뭐 색깔론자라는 비난을 감수하고서라도 그 얘기를 계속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헌법 개정을 하려고 그랬죠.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우리 헌법에서 자유를 삭제하려고 했던 겁니다.
자유를 삭제하겠다고 온통 헌법을 뒤흔들어도 이 정부는 노름을 즐기고 있습니다.
아마도 문재인 정권에서는 그냥 민주주의만으로도 족하다. 더 이상 뭐가 필요하냐. 그런데 민주주의와 자유민주주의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민주주의라는 다수제 의사결정 방식으로도 절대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이 있고, 다수라는 이름으로도 타인의 자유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만큼 가지면 그 이상은 안 돼.
얼마만큼 일하면 그 이상은 안 돼. 이런 식의 자신들이 자의적으로 정하는 그 기준 설정이 얼마나 엄청난 나쁜 결과를 초래하는지 모르는 거죠. 자유를 삭제하는 걸 문제 삼으니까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그냥 자유로운 민주주의라고 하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건 참 국민을 우습게 아는 처사인 것이죠. 우리가 발전할 수 있었던 힘은 남들보다 더 잘 살고 싶은 그런 개인들의 그런 투철한 노력, 이것의 중요성을 애써 말살하려는 정부.
오늘 언론에 보도된 역사교과서 집필기준안에 따르면 우리 학생들에게 자유라는 말을 가르치지 않고 육이오도 남침이라고 가르치지 않고 인천 상륙작전도 가르치지 않고 새마을운동도 빼고, 자, 집필기준안이 이렇습니다. 대통령 지시사항 일 호로 국정교과서 폐지한 게 이러려고 폐지한 겁니까? 동의하십니까? 이 집필기준안?
동의하지 않습니다.
절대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총리가 동의하지 않으면 정부의 입장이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가르치게 되면 대한민국 교과서라고 할 수 없습니다. 북한 교과서 수입해다가 가르치면 됩니다. 반드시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총리한테 질의를 했고, 그리고 총리가 답변을 통해서 그런 일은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 사회는 계속해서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국가 재정을 이렇게 써도 되나? 이런 생각인데다가 더더군다나 이 문재인 정권의 그때 이천십팔 년도 추경안은 국가가 뭐든지 다 해줄게, 국가만 믿어, 이런 거를 선언하는 추경안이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국가가 다 책임져 주겠다, 알아서 분배해 주겠다, 이게 사회주의가 아니면 그럼 뭐죠? 그런데 제가
사회주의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라고 서두를 열었더니 정말 고함과 비난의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정곡을 찔리면은 저는 아픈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타인의 자유를 침해해서는 안 된다. 그 자유에는 정치적 자유도 있을 것이고 또 중요하게는 경제적 자유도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들어서 경제가 어려워졌다, 경제가 이게 뭐냐, 폭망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게 자유를 앗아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임금을 주고받는 사람들끼리 자기가 받을 만큼, 자기가 줄 수 있는 능력만큼에서 결정할 자유가 사라졌습니다. 최저임금 못 주면 범법자가 되게 됐습니다.
내가 아직 건강하고 우리 아이들이 마구 자라고 교육비 많이 들고 집 사야 되고 하니까 나는 더 일하고 싶어요. 그렇지만 오십이 시간만 일해야 되는 세상. 국가가 얼마만큼 줄지 받을지를 결정하고 국가가 일하는 시간을 통제하고 국가가 업종별로 모든 규제를 다 붙여가지고 놓으니까 경제가 굴러가질 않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에게 무엇이 제일 잘 맞는지, 무엇이 자기에게 유리한지 제일 잘 알고 판단합니다. 그것을 국가가 대신해 주겠다고 나섰던 그 많은 나라들은 전부 다 국가가 망해버렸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그런 불행한 전철을 밟지 않기를 원합니다. 지금이 돌이킬 수 있는 어쩌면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가 하는 연설이나 뭐 질의나 이런 게 키워드 몇 개를 가지고 도저히 못 참겠다 그래가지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때 그 반대 토론도 이거는 꼭 얘기를 해야 되겠다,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보시기 힘든 그런 모습으로 올라가게 돼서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법안 소위입니다. 이 국회 상임위에 이제 법안 소위라고 법안만 이제 따로 계속해서 토론하는 회의가 있는데, 그 법안 소위에 제가 정말 열심을 냅니다. 그 이유는 뭐 제가 내는 법도 중요하지만 정말 통과돼서는 안 되는 법들을 그 길목을 지키는 것, 이것도 저는 국회의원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음, 그런데 이런 게 있어요. 어떤 법은 착한 법, 어떤 법은 반대하면 나쁜 사람이라서 반대하는 거다, 이런 프레임이 씌워지는 게 있어요. 그러면은 어, 국회의원들도 사람이고 또 표를 의식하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그런 데 대해서 입을 못 엽니다. 그러면 그런 법이 정말 세상에 통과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 지나면 어? 이 법 누가 만들었어? 그때 왜 이랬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당장의 비난이 아니라 또는 당장의 찬사가 아니라 우리가 예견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놓고서 용기 있는 결정을 내리는 것, 그것이 요즘 시대의 정치인에게 꼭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정치를 하면서 정말 강한 정신무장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대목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자기 발걸음은 자기가 흐트러뜨리지 않고 지켜야 될 그런 기본 자세가 저는 정치인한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내야 할 목소리를 제 자리에서 하는 것, 그것이 저는 우리 국민 중에 또 상당수를 대변하고 있는 목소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화를 참기가 <laughs> 좀 많이 어렵습니다. 저는 한 국가 사회가 발전을 하려면 결국 사람들의 의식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결정이 되는 것은 바로 교육의 힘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육이 언제부턴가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기적의 원동력을 훼손하는 교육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전북교육청 그 통일교육 및 안보교육 방향이라고 올라가 있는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교육감님, 국방부 국가보훈처가 주관하여 실시하는 학교 방문형 나라사랑교육 등 안보교육 전면 폐지 발표, 당구장 표시하고 현직 장교 제복 입은 군인이 실시하는 교육 폐지. 뭡니까 이거?
냉정교육 시키니까요. 학교에 들어와서.
냉전, 아, 진짜 기가 차서.
네네.
왜냐? 아, 이런 마인드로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는구나. 이런 마인드로 세상에 교과서들을 만들고 우리 아이들한테 설명할 걸 생각을 하니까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본인 자식은 유학을 보낸 그 이중적 행태에 분노를 하는 겁니다.
도대체 왜 저러지? 아니, 자사고 특목고 외고를 다 없애겠다는 사람들이 이 정권에서 자기들 자식은 전부 외고 자사고 특목고 강남 팔학군, 뭐 반미를 외치던 사람들도 전부 미국 유학 보낸 거 아닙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무엇이 자신에게 좋은 것인지 정부가 알려주지 않아도 국민들이 다 개개인의 판단과 생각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판단에 따른 선택지를 이 정권은 자꾸 없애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은 이미 다 해놓고. 저는 그런 위선이 정말 참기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런 위선을 막 목격을 하면은 정말 내면에서 분노가 이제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교육위에서 그런 전교조의 교육 철학과 그들의 어떤 방식, 그리고 이 현 정부의 교육 정책, 이런 것들과 맞서서 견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저의 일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 년 내내 교육 분야에 있었고, 음, 이 정부 맘대로 휘둘리는 것, 이런 것들을 막을 수 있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참 그 열받았던 순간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상기하게 되니까 참 depress 되네. 응? 음, 진짜 우울해진다.
특별 채용을 해줄 것을 전교조에 이렇게 버젓이 약속을 합니다. 이렇게 합의를 한 다음에 일사천리로 한 달 만에 전교조 출신 사 인에 대한 특별 채용을 해주는 겁니다.
뭐 이 시대에 정말 화두가 공정이라고 하는데 뭐 서울시 교육감하고 전교조하고는 그냥 어, 협약을 맺어가지고 이건 뭐 채용을 거의 뭐 보장해 준 거죠. 전교조에 대한 특혜 채용을. 얼마나 교사가 되고 싶은 분들이 많습니까? 몇 번씩 좌절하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그 조그만 고시원에서 시험에 매달리는 사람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특정 세력에 속했다고 이건 뭘 해도 그냥 프리패스인 거예요. 그냥 뭐 교장도 남들보다 쉽게 되고 복직도 쉽게 되고 뭐 그런 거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공정을 얘기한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들은 그 뒤편에서 좌절하고 고배를 맛보고 이러는 것이죠. 뭐 얼마 전 인헌고 사태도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 저는 우리 아이들의 학창시절, 우리 학생들의 학창시절은 성찰과 모색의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좋은 길잡이, 바라봐주는 조언자 수준이 아니라 사상주입까지도 서슴지 않는 그런 사람들, 저는 이런 사람들이 우리 아이들 앞에 있다는 것 자체, 이거를 견디기가 힘든 겁니다. 그래서 싸우는 것이죠. 그런데 얼마나 뿌리가 깊고 세력이 센지 버거울 정도입니다. 정말 이 사람들을 공격하면 되돌아오는 무시무시한 정말 댓글 폭격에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해야 되는 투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제가 정치를 하는 한 놓을 수 없는 그런 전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정말 전국을 <laughs> 많이 다녔습니다. 뭐 지난 대선, 지방선거, 그리고 뭐 당원교육, 특강 이런 거를 정말 많이 다녀서 제가 정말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있구나, 구석구석 이렇게 많이 가서 보고 또 여러분들도 만날 수가 있어가지고 참 행복한 시간들이었다. 그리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참 많이 배웁니다. 그분들이 우리 국회의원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얼마나 더 깊게 생각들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매우 실질적인 질문들, 요구들을 가지고 계시고, 어, 그분들을 만나면서 이제 배우게 되죠. 아마 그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제 머릿속으로만 생각하는 그런 세상 속에 살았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진짜 눈물을 흘리면서 나라 걱정하시는 분들을 만나고 우리 당이나 또 국회의원 개인으로서 제게 주시는 당부 말씀도 있고, 그래서 힘들어서 몇 시간 가지만 갔다 올 때는 늘 더 힘이 나서 돌아오고, 그게 제 의정생활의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 미터기는 잘 모르겠고 <laughs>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대변인은 당의 생각을 언론을 통해서 국민들께 전달해 드리는 통로죠. 그래서 대변인을 하면서 제일 힘든 거는 자기 상임위 분야 뭐 이런 것들을 넘어서서 그날그날의 모든 이슈에 대해서 그 파악하고 관점을 가지고 있고 어느 게 우리 당의 입장인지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숨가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의제에 대해서 가장 신속하고 정확하게 당이 가지고 있는 생각, 자유 또 보수, 우파가 가지고 있는 생각으로 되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후련함? 이런 것들도 느낍니다. 그렇지만 늘 살얼음판을 걷는 그런 심정이다. 뭔가 실수가 나지 않을까? 잘못 알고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것들을 늘 체크를 해야 되는 조금은 고단한 또 그런 자리다. 뭐 어느 자리나 다 그렇겠습니다만 참 부담이 되는 자리인 것은 확실하다. 어, 자유는 누리던 사람들은 자유를 빼앗기고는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는 우리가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때로는 그야말로 전선에서 총으로 지켜낸 자유, 뭐 이런 시대가 있었다면 이제는 정부가 내어놓는 그 무수한 과보호로부터 내 자유는 내가 지킨다. 그런 우리의 투지가 필요하다. 그래서 자유는 지키려고 하는 자가 누릴 수 있다. 그래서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이거를 명함에다가 제가 아예 써서 넣고 다니고 있죠. 음, 세상이 어렵다 어렵다 그래도 늘 우리는 올바른 선택들을 내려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이다. 저는 어떠한 사탕발림도 오래가지는 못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정부보다는 국민 여러분들께서 현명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뭐 저쪽 정부, 우리 정부 이걸 나눠서가 아니라 정부보다 개인이 항상 현명합니다. 지금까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소신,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을 지키고 그것을 제 바운더리에서 투영해내는 것.
이런 것들이 중요했다면 이제부터는 정치력을 좀 더 길러서 생각의 차원을 현실화시키는 것, 더 많은 사람들과 대화하고 설득하고 하는 일에 더 힘써야 되겠다. 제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음, 여러분들께서 주시는 목소리들 그리고 바램들을 또 열심히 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모두 힘내십시오. 여러분이 옳습니다.